오늘 이야기는 아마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기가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그 마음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들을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을 화나게 만드는 그 사람은요, 제가 장담컨대 10년 뒤에 볼 사람이 아닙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태어날 때 어떤 캐릭터를 부여받아요. 누군가는 이만한 캐릭터를 부여받았고 나는 요만한 캐릭터를 부여받았다고 쳐요. 이번 생에 여러분들이 부여받은 캐릭터는 여러분들 자신이에요. 여러분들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걸 그만하세요. 최근에 저도 누군가로부터의 어떤 기분 안 좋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괜히 막 먹부림을 하게 된 거예요. 제가 가장 쉽게 제 감정을 돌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그냥 막 먹는다거든요. 뭔가 내가 싫어할 만한 사람이 인생에 한두 명쯤은 있잖아요. 물론 그거를 대놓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조용히 내 마음속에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죠. 자, 그렇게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힘든 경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부터 딱 10년 전을 생각해 보세요. 정확히 10년 전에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자주 만나고 밥도 같이 먹고 어울려 다니는 어떤 그 집단이라던가 개인이 있었을 거예요. 그분들 중에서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하고 거의 매일 연락하거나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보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여러분들을 화나게 만드는 그 사람은요, 제가 장담컨대 10년 뒤에 볼 사람이 아닙니다. 그럼 지금 당장 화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돼요? 굳이 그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고 그런 감정에 휩싸여서 하루 종일 보내게 된다면 그건 여러분들한테 좋지 않아요. 결국 여러분들의 시간을 그 사람한테 내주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함부로 증오하거나 미워하지 마세요. 누군가 타인을 증오하고 미워하는 것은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발 내려놓으세요. 왜 자주 자기 혐오, 혹은 자책, 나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분들 계시죠. 저도 사실 상당히 스스로 자책을 굉장히 많이 하던 사람이었어요. 왜 난 안 되지? 왜 난 떨어지는 거지? 왜 난 이 정도밖에 못하는 사람인 거지? 이런 생각을 좀 상당히 많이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모든 걸 자신이 잘못했다고 질책하는 경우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굉장히 좀 안타깝죠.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건요, 여러분들이 죽기 직전까지 가지고 가야 할, 그리고 정말 신경 써야 할 관계는 나와의 관계예요. 가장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존재는 오로지 나 자신이에요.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태어날 때 어떤 캐릭터를 부여받아요. 누군가는 스스로가 그 캐릭터를 부여받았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.
얼굴 생김새도 마음에 안 들고 키도 마음에 안 들고 머리도 뇌도 마음에 안 들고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후생이 있든 전생이 있든 간에 이번 생에 여러분들이 부여받은 캐릭터는 여러분들 자신이에요. 그쵸? 만약에 그걸 뭐 어떤 식으로든 바꿀 수 있다면, 바꿀 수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바꿔서 개선시킬 수 있는 거겠죠. 근데 애초에 내가 부여받은 캐릭터가 차이가 있어요. 누군가는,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봤을 때 누군가는 이만한 캐릭터를 부여받았고 나는 요만한 캐릭터를 부여받았다고 쳐요. 근데 그러면 출발점이 다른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갈 수 있는 역량치도 달라질 수 있어요. 물론 이렇게 태어났어도 이렇게 역전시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그게 뭐 경제적으로든 아니면 학식적으로든 아니면 뭐 외모적으로든 무엇이든 간에요. 근데 우리가 되게 간과하는 건 뭐냐면 출발점에서 이 사람은 요만큼 성장했는데 이 사람이 이만큼 성장했다면 이 사람은 스스로를 스스로가 칭찬해줘야 돼요. 이 사람만큼 올라가지 못했다고 뭐라고 계속 할 게 아니라. 근데 우리는 너무도 많이 스스로를 아프게 한다는 거죠. 제가 많이 그래봐서 너무너무너무 잘 알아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우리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다른 캐릭터를 부여받았고 그냥 나는 얘를 양육할 이유가 생겼어요. 태어날 때부터 어쩔 수 없어요. 그 캐릭터가 어떤 형태로 부여받았든 그걸 인정하시고 내가 조금 더 조금 더 나아질 방법을 생각한다면 그걸로써 여러분들은 칭찬받으셔야 돼요. 혹여나 그 캐릭터를 내가 많이 성장시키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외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아프게 할 이유는 없어요. 뭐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. 남들 눈에 잘 보이기 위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내가 만족하고 느끼는 삶 그대로 그냥 살다가 이번 생을 마무리한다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걸 그만하세요. 어떤 그게 자괴든 심지어 뭔가 어딘가에 떨어져서 누군가에게 거절을 받았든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결국 나는 그냥 내 캐릭터를 부여받은 거고 쟤는 제 캐릭터를 부여받은 거예요. 근데 서로가 맞지 않아서 충돌했는데 그걸 계속해서 내가 잘못했다고 나 때문이라고 자책을 하게 되면 내가 내 스스로의 캐릭터를 끊임없이 망가뜨리고 있는 행위잖아요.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 시작점이 다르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그것 자체에 너무 자책하고 힘들어하고 타인에게 미안해하고 이런 짓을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런 짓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근데 뭐 앞에 말씀드린 타인과의 관계, 이 세상과의 관계에 의해서 상처를 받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도 그렇지만 가장 고통스러운 건 결국은 본인과의 감정, 본인과의 싸움이에요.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느냐.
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, 좋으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또 생각을 해볼게요. 이 인간관계와 관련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들 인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